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새 정부 인수위원회에 지역균형발전 특별위원회가 포함된 가운데 대구시와 경상북도도 지역 현안을 국정과제에 반영하기 위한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시도 모두 인수위 대응 전략팀을 구성해 현안 반영과 국비 확보를 최대한 이끌어낼 방침입니다. 정혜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역대 대통령 인수위원회 최초로 구성된 지역균형발전 특별위원회, 지역 공약을 선별해 국정과제에 반영하는 기구로서 지역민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약속한 대구 지역 공약은 열여섯 개. 통합 신공항 건설을 비롯해 미래 신성장 산업 육성, 시도청 후적지 개발 등 지역 경제를 발전시킬 사업들이 대부분입니다. 대구시는 대선 공약 국정과제 추진단을 구성하고 서울본부에는 캠프를 설치해 인수위와 직접 소통할 계획입니다.
당선자께서 약속하신 공약들이 어, 추진되기 위해서는 우선 국정과제로 반영되어야 되고요. 또 초기 연도에 이게 국정과제가 이게 예산으로 반영되어야 이 오 년 내에 이 공약들이 달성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선 기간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주요 국가기관의 지방 이전을 건의했던 경북도. 지방소멸 대응 특별법 제정과 함께 원전 복원, 울진 산불 피해 지원 등 시급한 현안 사업을 적극 요청하고 있습니다. 경북도 역시 대구경북연구원과 대학 기업 등을 포함한 균형발전 대응팀을 꾸렸습니다.
각 지역을 어떻게 특성 있게 발전시킬 거냐도 중요하지만 지방을 수도권과 동등한 그 위치에 올려놓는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역 균형발전 특위가 지역 현안 해결에만 그칠 것이 아니라 지역 균형발전의 구체적인 청사진을 제시하고 국가 사업으로 계속 추진해 나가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어떤 비전이라든가 방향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뭐 선거 기간 과정에서 이제 제시된 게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우려스러운 부분은 있는 거죠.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는 조만간 열일곱 개 시도에서 인력을 파견받아 의견을 수렴한 뒤 새 정부 국정운영 구상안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혜미입니다.